K의 숨겨진 내용이.
그쵸. 되게 호기심이 많은, 그러니까 원래 다른 이름이 있었을 거예요. 근데 그 친구가 호기심이 너무 많을 때고, 그리고 어쨌든 되게 그걸 뭐라고 해야 될까, 양반집 자제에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부족함 없이 자랐을 거고, 그럼 호기심이 뭔가 생존이 아닌 그 이후에 다른 쪽으로 많이 뻗어나갔을 것 같고, 그러다 보니 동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 그거를 쫓아다니느라 좀 정신이 없는 철없는 꼬맹이였지 않을까. 꼬맹이는 아니고요.
20대 초반.
<laughs> 그런 청년이지 않았을까. 그러다가 그날 역시 배가 들어온다는 얘기를 듣고 나갔는데, 그런 일이 아마 그날이 첫날은 아니었을 거예요. 그런 이항인들이 오는 날이 있다. 그리고 그런 배가 들어오면 너무 신기한 일들이 많다. 그 안에 배에 신기한 것도 많고, 그걸 구경을 하러 갔다가 그 배가 아마도 이제 어디, 근데 규정 짓고 싶진 않아요. 뭐 루마니아는 어디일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왜 웃으세요? 루마니아 사람 맞아요?
루마니아, 예.
맞아요?
드라큘라로 유명하죠.
그럴 수도 있으니까. 네, 그런 배에서 타고 온 사람이 해가 질 때쯤 꼬셔내어서 뭔가 일이 있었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아마 K 귀 속에는 뭔가 누굴 물고 할 때 뭔가 파도 소리가 들리지 않았을까, 그냥 이런 상상을 좀 해본 적도 있고요.
아, 소라네요.
네?
아, 아니.
막 가지 마.
네.
잘하네.